추진위원장을 맡고 계신 신정택 세운철강 회장님을 소개드립니다. 다음은 이승만 대통령 기념재단 이사장을 맡고 계신 김황식 전 국무총리님을 소개드립니다. 부산광역시장 박형준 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대통령실 시민사회수석실 성삼영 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바른청년연합 손영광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제일 뒤에 계십니다. 어, 다음은 다음 각 분야별 참석 내빈을 소개드리겠습니다. 분야별 소개 후 일괄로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고문단, 고문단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박현욱 전 수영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수는 한꺼번에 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서이택 동명문화학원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해동 부산시의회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하계열 부산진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뜨거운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공동추진위원님을 소개드리겠습니다. 도덕희 한국해양대학교 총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병재 성원인터내셔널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양재생 은산해운항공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이동형 전 알오티씨 중앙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전호환 동명대 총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최금식 부산 사랑의 열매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힘찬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자문단님 소개드리겠습니다. 김창균 바르게 살기 운동 부산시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동길 재향군인회 부산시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오승권 셀리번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최강호 진영푸드 대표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뜨거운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상근 공동본부장님을 소개드리겠습니다. 강재철 부산교원단체 총연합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명준 부산콘텐츠산업총연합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정원균 한국스포츠후원재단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최재수 건국학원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홍성률 전 부산시의회 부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열렬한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직능공동본부장님 소개 올리겠습니다. 문우택 대한노인회 부산시 연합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성익 한국사법교육원 부산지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용식 한국자원봉사연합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흥숙 부산 엔지오 시민연합 상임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김만율 부산노인대학 협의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철민 부산 오 개 가구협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오수연 부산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영애 부산유치원연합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정명환 부산시 행정사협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정수진 부산시민방송국 공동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환영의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청년공동본부장님을 소개드리겠습니다. 김동환 연산인베스트먼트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열 이승만 대통령 기념관 총괄본부 지원실장님 함께하십니다. 최주호 월드엑스포 범시민 부산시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청년부본부장님도 함께 소개드리겠습니다. 김기현님, 김동욱님, 김선영님, 김지원님, 박명준님, 박준영님, 박진규님, 임진원님, 여나린님, 최원기님, 최종원님, 뜨거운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여성공동본부장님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유순희 전 여성, 부산 여성신문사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유명순 대창홀딩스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광숙 전 비례대표 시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우명숙 행복한 교육기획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여성 부본부장님을 소개드리겠습니다. 곽진숙님, 문경화님, 박옥숙님, 손혜연님, 이재선님, 전백년님, 전옥인님, 정용순님, 최준희님, 추경남님, 뜨거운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대외협력단장님을 소개드리겠습니다. 강수님 전 수영구 새마을연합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진서 이승만 대통령 기념관 총괄, 총괄 홍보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인근 부산시민협의체 총연합회 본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춘우 부영산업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전옥출 독거노인복지재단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정경훈 한국통합안전협회장님 함께하십니다. 정상훈 부산시민협의체 총연합회 집행위원장님 자리하고 계십니다. 최정헌 한국교통장애인 부산시 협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전모정 물안전 학부모 회장님 함께하십니다. 정지원 부산신 수호협회장님 함께하십니다. 서민식 서면지하상가 상인회장님 같이 하십니다. 정두희 엄마학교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힘찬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십육 개 구군 지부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강서구 이명진 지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동구 신영찬 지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중구 이찬희 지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부산 진구 김응률 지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사상구 조흥래 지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사하구 조문선 지부장님 함께하십니다. 수영구 박영옥, 예두희, 정종무 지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뜨거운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